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동물을 찾으러 떠나봐야 되겠죠. 로데오 스탬피드 만리장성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동물이 나올 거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렛츠 플레이 빵야! 오늘은 또 얼마나 엽기적이고 재미있는 동물이 나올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열심히 박아주면서 빠꼬빠꼬 열받았기 때문에 갈아타줘야 되고요. 말로 갈아타면서 두루미까지 타주고 펄펄펄펄 날고 있죠. 예, 오늘은 어떤 새로운 동물이 나오려나. 일단 미션도 있기 때문에 두루미도 네 마리 타줘야 됩니다. 지금 두 마리째 타고 있어요. 바로 또 열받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위아래로 위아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루미를 타야 되는데 두루미 어디 갔냐? 왜 나오질 않아? 네 마리 타야 되기 때문에. 오요, 나왔다. 세 마리째. 나이스. 네 마리째. 나이스. 미션 성공. 그나저나 새로운 동물은 언제쯤 나오려나 바로 박아주도록 하고요. 용으로 또 박는 것도 미션이기 때문에 퍽퍽퍽. 아, 박아주고 신규 신규 신규. 나이스. 바로 길들여줍니다. 길들이기 어렵지 않아요. 조심조심. 열받았다. 구른다 구른다 구른다. 나이스. 천산갑장미. 아, 옆모양이 장미처럼 생겼네. 옆모양이 장미처럼 생겼고 왼쪽 오른쪽에 장미가 있고 그 가운데 뭐 가시 같은 거는 없는데 장미처럼 분홍 색깔이에요. 장미가 근데 빨간색이 유명한데 요거는 약간 빨간색보다는 자주색 분홍색 느낌이네요. 가시까지 표현이 됐다면 좀 좋았을 텐데 원래 장미는 가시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미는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어서 뭔가 좀 애매모호한 느낌. 사진 찍어주고 이름은 하늘이 마징가. 마징가! 혹시 여러분들은 마징가라는 만화를 아시나요? 바로 봐가지고 마징가라는 만화가 옛날에 있었는데 장미 마징가 아주 좋구요. 바로 갈아타주면서 쭉쭉쭉 또 가보도록 하죠. 오늘도 새로운 동물을 길들였기 때문에 기분이 좋습니다. 또 다른 새로운 동물이 보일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바로 또 등불까지 먹어주면서 쭉쭉쭉 가주도록 하고요. 어느새 삼천오백 미터. 그래도 빨리빨리 길들였어. 좋아요. 피해주면서 피해주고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등불도 먹어주고, 자, 모자도 경험치 챙겨주도록 하고 바로 갈아타주면서 뛰어넘어주고 바로 옆으로 피해주고 조심조심. 사천 미터 넘었고 오천 미터도 넘겠는데 이거 신기록 기록인가? 바로 갈아타주도록 하고요. 열심히 열심히 또 달려서 새로운 동물이 자주 안 보이기 때문에 길들일 수 있을 때 빨리빨리 찾아가고 길들여줘야 돼요. 오, 오천 미터 넘었고 나이스. 바로 또 갈아타주도록 하고요. 화살까지 떨어지고 길도 좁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로데오 스탬피드 맵 바로 갈아타주도록 하고요. 열심히 또, 어, 화살 화살 화살. 아, 저 화살 떨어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워. 옆으로 또 피해주면서, 어, 용용용용. 아, 용 타야 되는데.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열심히 또 피하면서 어느새 육천 미터를 넘었어요. 다시 한번 누르면, 아, 너무 빨라. 잠깐만, 너무 빠른데 이거. 잠깐만, 다시 갈아타면서 용으로 편안하게 다 박아주면서 가주도록 하고요.
자, 칠천 미터까지 가나요? 어느새 칠천 미터. 아, 여기서 용이 날려버리면서 칠천 미터 넘었고, 일단 이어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굉장히 많이 왔는데 일단 만, 만 미터 가는 거 아니야? 자, 칠천 미터 넘었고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피하고 피하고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도록 하고요. 열심히 또 피해서 등불도 먹어주고, 등불도 어느새 거의 다 먹었네. 자, 열받기 때문에 바로 갈아타주고, 아, 여기서 화살 때문에 조금 박아버렸네. 계속 가기. 동물원으로 가주도록 하죠. 동물원으로 왔고요. 이름은 천산갑 장미 희귀네. 이름은 마징가. 세상에서 냄새가 가장 향긋한 동물. 아, 장미 냄새가 제가 제대로 맡아보진 않았지만 향긋한가봐요. 제가 꽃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냄새를 잘 맡아보진 않았지만 가장 향긋한 동물 천산갑 장미를 길들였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